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주역 육효 시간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대한민국 살려면 계엄령 선포 의회 해산 뿐이다 라는 제목입니다. 자, 제가 우리 부정투표에서 계엄령 선포하라는 제가 방송을 올렸는데, 많은 우리 참 구독자분들께서 조회수가 많이 올랐어요. 네, 거기에 뜻을 공감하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거 제가 생각이 들어요. 지금 우리나라가 거의 진짜 이제 미래가 없이 다 망하는 수준까지 왔다, 이렇게 생각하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령을 선포할 사람은 윤석열 대통령밖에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령을 선포하고 의회 해산을 시키고 그 국회의원들을 감금을 하고 그리고 감금하든 연금하든 구속을 하든 해야 돼요. 거기에 이제 관련된. 그리고 우리 국회의원들을 그냥 연금만 해놔도 되는데 이제 들고 있다는 사람들은 구속도 해야 되고 감금도 하고 먼저 해야 되는데, 이 윤석열 대통령이 전혀 그런 의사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우리 선거관리위원회에 있는 전국에 4.10 총선에 했던 투표지를 다 압수해야 되고, 그리고 사전투표했던 그 투표지도 다 압수해야 되고, 서버까지 압수를 해야 됩니다. 자, 그래야지 우리나라가 미래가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앞으로 이 투표 선거는 이제는 영원히 뒤바꿀 수가 없어요. 자, 더불어범죄당에서 180석 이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 힘이 대한민국을 다 들었다 놨다 하는데, 선거관리위원회가 그 안에 그 간첩들이 그 안에서 고정간첩부터 그 간첩들이 북한의 지령을 받고 움직이고 하고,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야당의 더불어범죄당 편을 들고 있는데 어떻게 이게 세상이 바뀌겠어요? 다음 대통령은 다 반드시 더불어범죄당에서 된다고 자기네들이 그때 윤석열 대통령이 될 때는 자기네들이 표계산 잘못해갖고 된 건데, 확실하게 대통령부터 전 200석 이상 국회의원들을 해서 나라의 법도 바꾸고 이 나라가 이제 북한의 김정은이한테 통째로 바뀌든지 갖다 바치든지 그런 나라가 될 수밖에 없다. 여당인 국민의힘에서 여당 보수가 정권을 잡는 일은 전혀 앞으로 요연하다. 아주 요원해.
없어요. 그리고 대통령 나올 일도 없고. 왜 우리나라 선거라는 것이 우리나라 누가 대통령도 만들고 국회의원들도 만들고 하는데 그것을 선거관리위원회와 그 더불어범죄당의 그 범죄자들하고 그 범죄자들의 대통령이 나오면 우리는 이제 100년 1000년이 가도 안 되는 거지. 근데 뭐 100년 1000년 갈 수 있나요? 대한민국은 없어지는 거야. 왜 없어지냐면 대한민국이라는 게 없어지고 북한 뭐 조선인민공화국, 조선인민공화국으로 이제 바뀌겠죠. 조선인민공화국으로. 왜? 이제는 뭐 김정은이한테 나라를 갖다 통째로 바뀌는 거니까. 다 갖다 바치는 거니까. 그런데 전혀 우리는 부정투표가 없다고 반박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부정투표가 아니고 우리는 올바로 투표했는데 이렇게 더불어범죄당에서 표가 많이 나와서 그 표 때문에 이렇게 됐다고 하면 그런 주장을 하더라도 망하는 건 다 자명한 일이지. 우리가 이 부정투표가 1도 없어. 하나도 없이 해서 더불어범죄당이 이렇게 표가 나온다는 거는 우리나라 국민들이 다 좌경화 됐다는 거야. 우리나라 국민들이 다 이제는 이 사회주의 쪽으로 이제 다 뭐 가려고 작정을 했든지 다 좌경화가 됐으니까 북한의 간첩들이 우리나라의 수십만의 간첩이 이제 뻗어가지고 우리나라 사람들의 생각을 뭐 바꾼 거지. 북한에 핵무기가 있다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북한의 김정은이한테 따르든지 거기 이제 나라를 다 갖다 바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좌경화가 된 국회의원들이 좌경화가 된 대통령과 같이 하면은 통째로 갖다 북한에다 갖다 바치는 거예요. 그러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 그 대한민국 국호가 없어지고 대한민국이 조선인민주주의 공화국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자나 후자나 두 가지 방법 다 대한민국은 앞으로 없어지게 돼요. 없어지는 거지. 그래서 이 대한민국이, 우리 대한민국이 진짜 살려면 계엄령을 지금 선포를 하고 의회를 해산을 해야 되만, 그래야만 대한민국이 살 수 있다. 제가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 참 진짜 우리 보수가 박근혜 대통령 때문에 다 무너지고, 진짜 광화문을 다 메우고 하더라도 그 더불어범죄당 우리나라에 이게 지금 최고 뭐 법원, 검찰, 경찰, 대학 교수, 우리나라 최고 지도층에 다 요소 요소에 박혀 있는 거는 그건 뭐 문제치고 지금 우리나라 선거관리위원회가 완전히 다 그게 북한의 지령을 받게끔 다 뭐 그 서버도 그렇고 뭐 북한의 지령을 다 받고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이것은 누가 이거 지금 봐도 이거는 해외에서 누가 우리나라 선거를 받더라도 이거는 다 사기 조작이고 이거 부정이고 이런 것이 다 나올 수밖에 없는 증거가 명명백백하게 나왔는데도 지금 이렇게 방법이 없는 이런 상황에 이 윤석열 대통령께서 목에 칼이 들어와서 내가 이 죽기를 각오하고 이렇게 나서줘야 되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미동을 하지 않으면 이거는 큰일입니다. 큰일이에요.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령으로 계엄령을 선포하고, 네, 국회를 해산할 수 있는데 대통령이 그렇게 안 한다는 것은 이것은 나라가 이제는 다 끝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게 여기가 더불어범죄당, 여기가 야당이에요. 자, 여기가 국민의힘 여당이에요. 근데 국민의힘 여당은 여기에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청와대 대통령이, 예, 여기가, 네, 있어요. 이게 지금 육수가 지금 잘못 붙었습니다. 육수가 붙으니까 잘못 붙었네. 이렇게 구진, 등사, 백호, 현무, 여기 청룡이 되고, 여기 주작이 되죠. 이렇게. 청룡이 국민의 대통령인데, 대통령이 오효 청룡인데, 여기에 더불어범죄당하고 같은 동궁에 들어있다. 같은 동궁. 동궁에 들어있어, 동궁에. 이건 방법이 없죠, 동궁에. 예. 동궁에 같은 궁에 들어있는데, 그러면 누구는 다 같은 편이 될 수 있지만, 이 대통령 윤석열은 그래도 이 우파 대통령이니까 우파하고 이렇게 같이 해야 된다. 그래서 나는 신자진이 이렇게 돼서 신자진이 이렇게 합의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여당인 국민의힘과 이렇게 대통령이 합의를 됐다 이렇게 됐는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 하는 거 보면 뭐 동궁이니까 더불어민주당 편을 들어주나 뭐 이런 생각이 지금 들고, 그 공법이라고 하는 것도 그것도 참 그럴 수도 있겠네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그래서 여기 우리가 지금 여기가 지금 당하는 게 인오술 때문에 인오술, 나라를 망하게 하는 사람이 이 세력이 형이라고 했잖아요. 이 세력이 여기에 투표 선거관리위원회가 좌부로 딱 붙어 있죠. 인오술, 인오술. 이래서 이게 이제 나라가 다 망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적화된 세력, 인오술은 화불이야. 예? 이 불이 이제 다 타버리는 건데, 이게 적화된 더불어범죄당이 이 인오술을 만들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여기 신오효의 신자진으로 빨리 물을 만들어서 내고, 신자진 이렇게 물을 만들어서 내고 이 불을 어떻게 제압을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면 우리나라는 미래가 없이 다 끝나버린다. 완전히 끝나버려요. 대한민국은 이제는 우리 지구상에서 대한민국이라는 나라 이 국호 자체도 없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한결같이 한마음으로 윤석열 대통령께서 계엄령을 선포해 주기를 진짜 바라야 되고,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보수우파의 국민들, 보수우파 우리 백성들의 뜻을 저버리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주역 육효 시간 제목 대한민국 살려면 계엄령 선포 의회해산 뿐이다 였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